안녕하세요. 이다육 리빙의 다육입니다. 우리 아이들 오늘 봄비를 듬뿍 맞았어요. 어제 밤부터 온 비를 하루 종일 맞았답니다. 비에는 질소가 들어있어서 아주 보약처럼 정말 식물들에게 좋지요. 다른 창밖의 아이도 이렇게 비를 흠뻑 맞았어요. 어젯밤에도 영하 1도로 내려갔었고, 또 오늘 밤에도, 내일 새벽이죠. 내일 새벽에도 영하 1도로 내려간다고 해요. 그렇지만 긴 시간 밤새도록 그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밤도 이렇게 창밖에 두려고 합니다. 보약 같은 비 맞고 아이들이 더 싱싱해 보이죠?